행운을 빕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 깜짝이야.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갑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음, 마음대로 하세요. 복종한다.
그건 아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변이 완료.
오늘 제대로 한번 경험해봐. 후방 지원 대기 중.
변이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이동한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뭔 일 있어요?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야, 야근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라. 꽤 익숙한 느낌인걸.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변이 완료.
그래, 잘 지켜봐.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알았다고요. 네, 네. 네. 마음대로 하세요.
변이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아이씨고. 예, 예, 대장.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예, 대장. 아이씨고. 뭔 일 있어요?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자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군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변이 완료.
아, 예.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변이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하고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laughs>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제거 확인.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에너지 목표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
시제!